자, 훈련 준비하고 막 당당하게 하려면 제대로 하세요. 제대로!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이렇게 자, 누워보세요.
네.
기어서 누우세요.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다리 펴고 누우는 것처럼 뭐해 1번.
이렇게요.
다리 펴고 요거 일자로. 요거 다리 피라고 일자로 누우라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요렇게 하세요. 다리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기어다니는 거 할 거예요.
예.
알겠습니까? 자, 누워. 이마 델러. 시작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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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2번.
군뱅, 군뱅.
군배 아니야. 군배 아니야. 아케. 아케 2번. 아케. 시작해. 시작. 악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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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대편으로 계속해. 반대편으로 해. 자, 웃지 마. 웃는 상황 아니야. 시작해. 2번. 2번 못 쫓아와. 2번이 더 잘하네. 2번이. 1번. 1로. 1일 거예요. 계속해. 뭐해. 계속해. 아, 크게 하면서. 여기 다 하세요. 반대편에 돌아서 하고 계속해.
또
또가 뭐야. 계속한다니까. 실시해. 시작해. 1번. 뭐해. 지금 못 가네. 못 가. 못 가네. 못 가네. 1번. 웃어. 지금 웃음이 나와. 정신인데. 계속해. 계속해. 서. 이거 계속 할 거야. 안 하면은. 5번 더 남았어. 시작해.
어?
5번 더 남았다고. 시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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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잘하네. 오, 좋아. 1번. 1번 좋아. 시작해. 시작해. 웃지 마. 1번. 2번. 시작해. 시작해. 1번, 2번 시작해. 시작해. 계속해. 계속해. 서. 계속해. 뭘 긁어? 시작해. 웃어. 1일 거야. 1번 1로 해야지. 1일 거야? 오케이, 1는다. 1번 1로? 시작해 그럼. 아까 에너지 어디 갔어? 시작해. 지금 이게 한 바퀴가 한 번이야. 이제 4번 남았. 이제 3번 남았어. 해. 이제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 3분도 안 채웠어 지금.
시작해. 이제 3번. 이제 총 6번만 하면 돼. 6번. 시작해. 제대로 해, 1번. 지금 기어다녀? 지금 기어다녀. 이렇게 똑같이 해. 똑같이 해. 1번. 그렇게 해. 기어다니지 말고. 시작해.
아빠 때문에.
부르지 말고 시작해. 시작해. 같이. 동기 안 챙겨? 시작해.
빨리 와.
웃지 마, 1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다시 해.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다시 앉아. 다시 앉아.
일로 와.
다시 앉아.
오빠 안 해?
내가 그냥 앉으라 했지 기으라 했어? 그냥 앉으라고. 자, 앉아. 자, 다시 조금 쉬세요. 10분 안 돼. 자, 시작. 이만큼도 쉬게 해주는 거야. 헤이, 1번! 쉬어. 자, 일로. 일로. 시작해. 그게 뭘 기우는 거야. 이렇게 따라하라고. 다시 해. 다리 피고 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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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가 하는 거야? 자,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두 번. 딱 두 번만 하면 돼. 딱 두 번만 하면 돼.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여기서 안 하면 3번 더 할 겁니다. 6번 해야 돼. 똑같이 하라고. 똑같이 1번! 1번. 지금 뭐라고 했어? 내가 뭐라고 했어? 1번! 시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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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2번은 앉아서 있고요. 1번 계속해. 지금 내가 뭐라고 했어? 내가 이렇게 기울어 있어? 요렇게. 다리 펴. 다리 끼게 해. 그래. 다리 요렇게.
아빠 잘 줘, 오늘.
가만히 있어. 시작해. 이게 왜 지금 안 하는지 알아? 자기만 생각해서 그래. 알겠어? 동기들이랑 같이 가야지, 지금. 혼자만 지금 가고 있잖아. 동기도 챙기면서 가야지. 누구 탓이야? 시작해. 시작해!
배로 가, 배로, 소리야.
시작해!
아, 소리도 힘들겠다.
1번. 앉아. 자, 이번 훈련을 하면서 소감이 어때요? 지금 이 훈련은 전쟁이 이제 뭐냐, 수류탄에 이런 거 던지죠. 그럴 때 뭐냐, 훈련하는 거 있어요.
예.
그럴 때 하는 훈련이니까 이게 힘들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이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까?
힘은 들었지만, 좋았습니다.
자, 앉아. 앉아! 1번! 앉아, 앉아. 뭐해, 지금? 뭐 쉬어? 자, 다음에는 이제 사격 훈련을 그때 한번 했었죠. 사격 훈련은 이제 서서, 원래 이렇게 앉아서 했죠. 이렇게 누워서.
예.
서서 하는 훈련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오늘 하는 거예요?
오늘 이거 했잖아.
예.
악해.
아!
저 앉아. 앉아! 앉아! 내 누가 혼자 쉬래. 자, 아니요.
네. 좋아, 1번, 2번. 실시. 좋아, 2번. 좋아, 2번 좋아. 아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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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계속해! 좋아, 1번 달려가라고 했지. 내가 걸어라 했어. 오해, 1번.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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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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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1번. 자, 아케!